노아TV입니다. 오늘 소개해볼 게임은요, Paco라는 게임인데요. 이게 재밌대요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좀 이거 방송 찍기 전에 좀 해봤어요. 유니티에서 만들었고요. 프리맨 게임 회사가 이거고, 이건 total high score인데요. 여기는 이 맵이 있거든요. 여기에 보면은 뭐 이렇게 하이 스코어들을 다 합쳐놓은 거예요. 이게 저는 3분인데요. 이게 좀 어려워요. 1단계부터 시작해보죠. 이렇게 누르는 건데 이 조작이 되게 좀 어려워요. 은근히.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계속 돌다가 이렇게 계속 돌다가 이런 거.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요. 덤벼라! 이게 왜 경찰에 쫓기지? 여기서 그만 돌아야겠어. 안돼! 자, 1단계. 이제 2단계도 해볼게요. 2단계는 좀 속도가 빨라요. 그리고 커브도 잘 돌아가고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게 커브도 쫙쫙 돌려갖고 재밌어요. 근데 이게 좀 어려워요. 내가 30초 찍는다. 커브. 그리고 네, 돕니다. 오른쪽으로 돕니다. 찍찍 가면은 경찰차가 옵니다. 자, 계속 가고 왼쪽으로. 자, 오른쪽으로 돕니다. High score. Nice. 이제 다음은요. 어이씨, 광고 안 봐. 다음은 이거는 무덤에서 하는 거예요. 무덤. 리무진 같이 이 좀비가 나오거든요. 이 좀비를 치면은 1초, 여기 보이면 1초, 1초, 1초씩 올라가요. 좀비를 한번 죽여볼게요. 탁 치면, 뭐, 1 플러스 1 플러스 플러스 딱 떠요.
여기는 리무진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몇 번씩 커버를 해줘야 돼요. 아, 나와. 아, 뭐야. 아, 한 번 더. 어, 나이스. 더블. 더블 킬. 아, 좋았어. 하나, 둘, 셋. 오, 잠시만, 뭐지? 어? 다음. 이게 못한다는 사람이 있는데 은근히 어려워요, 이거. 자, 이거는 하이웨이. 이거는 여기서 한 방향밖에 없어요, 길이. 그래갖고 이렇게 커브를 돌면서 타이밍 잘못했다. 광고까지 아니야. 이게 데이터 끄고 하면은 광고 안 떠요. 귀찮아서 하는 건데 여러분 광고 끄고 하세요. 그냥 데이터 끄고 지나가고 저 빨간 차 지나가고 빨간 차가 빨간 차 보이고 하나, 둘, 셋! 돕니다. 네, 이렇게 도는 거예요. 이건 좀 어려워. 귀찮아. 이거는 독재자 도시 같은데 탱크 나와요, 여기서는. 이렇게 돌아. 뭐지? 뭐 하는 거지? 이렇게 탱크를 이렇게 쭉 돌아주시면 탱크 이런 탄 대포 회전이 제 속도가 늘어나고 돌고만 있으면 돼요. 자자자자자. 보셨습니까? 안 돼! 오, 하이 스코어. 네, 뭐 이런 게임이고요. 이걸 여기 있는 이거 다 초들 이런 걸 다 더하면 여기 total high score 나오거든요. 1위가 뭔 누굴지 볼까? 내가 한 사람이 나밖에 없어? 아, 상위 23%. 아니, 이걸 어떻게 한 거야 대체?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, 10. 이거 치트 아니야? 치트? 치트 같은데? 아니, 뭔 페인짓을 했길래 이렇게 나와? 네. 한번 해보시고요. 한 데이터 다 달았을 때 심심하잖아요. 그럼 이거 할 때 이거 하면 재밌어요. 네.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고요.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잘 가요.